새벽기도에 나오신 샘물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마음 모아 다 함께 샘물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주님의 귀하신 이름을 높여 찬양하며 베푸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샘물이 온전히 주님만 높이는 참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주의 임재와 영광을 보게 하소서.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 샘물의 자녀들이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에 감사하며 마음 다해 순종하게 하시고, 부모들은 자녀의 마음을 헤아리고 격려하며 신앙의 본을 보이게 하소서. 부부가 서로의 약점을 채워주는 돕는 배필이 되게 하시고, 사랑과 존경, 용서와 감사의 표현이 풍성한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소서. 주님 안에 한 몸 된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 샘물의 성도들이 성령의 은사를 따라 서로를 섬겨 주님의 온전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샘물의 어르신들의 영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이 연약한 성도들을 치유하시며 고난과 역경 중에 있는 성도들을 도우소서. 샘물의 자녀들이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시고 학업과 취업과 결혼을 축복하시며 세상을 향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영적인 가족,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 목장을 섬기는 목자들을 축복하시고 섬김과 수고를 기억하소서. 샘물의 목장마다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서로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며 치유와 회복이 있게 하소서. 이웃을 향한 섬김과 환대로 따뜻하고 즐거운 목장, 사람을 남기는 목장이 되게 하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온 땅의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 이 나라를 다스리셔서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며 주의 복을 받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각 처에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안전을 지켜주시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소서. 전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속히 평화를 주시고 북한 땅에도 자유와 평화와 구원을 허락하소서.
오늘도 샘물 성도들과 동행하셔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새벽 함께 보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백성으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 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의 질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가운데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공통된 문제를 가지고 서로의 이해가 달라서 때로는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할 때도 있습니다. 무엇이 옳은가를 두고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전도 여행을 행하던 시대 가운데도 이와 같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함께 모여서 의논하면서 무엇이 옳은 것이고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고민하는 장면을 살펴보게 보게 됩니다. 사도들이 전도를 행하던 시대는 로마 시대였습니다. 로마 시대는 번영의 시대이기도 하였지만 신화의 시대이기도 하였습니다. 곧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음란과 쾌락을 쫓았고 각종 우상 숭배가 넘쳐나던 시대가 바로 사도들이 전도 여행을 하던 시대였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그런 시대 가운데 예루살렘 공의에서 모여 함께 의논하는 장면, 그 장면을 살펴보게 됩니다. 앞선 말씀 가운데서 할례나 율법 준수가 논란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이 문제가 어떻게 의논이 되고 결정되어 진행되는지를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보게 됩니다. 그렇게 본문은 우리에게는 교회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 회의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됩니다. 교회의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 교회는 어떻게 의논해야 합니까? 그 첫째는 말씀의 가르침을 확인해야 합니다. 본문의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아멘. 사도로 세워진 바나바와 바울은 말씀을 가르치고 증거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장로로 세워진 야고보는 교회의 뼈대를 든든케 하는 자였습니다. 이 회의 과정에서 중요하게 점검되는 것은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야고보가 말을 하기 시작하였을 때 그 가운데 담겼던 것도 바로 말씀의 가르침은 어떠한가였습니다. 그저 앞서 보고된 경험의 내용들만을 중요하게 여긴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 비추어 무엇이 올바른지를 점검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교회의 장로된 야고보가 말하기 시작하였을 때 구약의 아모스와 이사야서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아모스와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되어진 일이 말씀에 비추어 보기에 합당한 일이었고, 또한 이들이 말하는 것이, 바나바와 바울이 말하는 것이 말씀에 비추어 합당한 일임을 살펴보게 됩니다. 되어진 모든 일이 말씀의 가르침대로 진행되었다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본문의 십오 절과 십팔 절 말씀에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모든 주장이 말씀의 가르침대로 되었음을 확인하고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경험으로 마무리하지 않고 말씀의 가르침을 확인한 것입니다. 교회는 기본적으로 말씀 중심의 공동체입니다. 말씀에서, 말씀의 가르침에서 어긋나게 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 말씀을 가르침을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의 가르침을 확인하여서 이것이 과연 말씀의 기준에 합당한가, 말씀의 가르침에 합당한가를 점검하였던 것입니다. 둘째로 올바른 규정을 세워야 합니다. 본문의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앞선 말씀에서 이방인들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통하여 전통적인 율법을 지켜왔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서로를 괴롭게 하지 않을 규정을 세움을 보게 됩니다. 이 규정은 말씀에 기초한 규정이었습니다. 단순히 다툼을 화해시킬 절충의 의미로 세워진 규정이 아니었습니다. 말씀에 기초하여서 올바른 규정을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규정의 내용은 우상숭배에 쓰인 제물과 당시의 악한 문화였던 음행을 멀리하는 것이요, 고기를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라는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세운 것이었습니다. 성도들이 시험당하며 악한 문화를 쫓아 패역할 것을 막기 위한 규정이었습니다.
무엇이 올바른가 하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도 늘 갈등이 되는 부분입니다. 문제가 되는 상황 가운데 말씀의 가르침을 적용하여 규정을 세워야 하겠지만 무례하지는 않았습니다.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드러나는 것은 그 가르침이, 그 규정이 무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덕을 세워주는 규정이었습니다. 서로를 배려한 올바른 규정을 세운 것입니다. 서로를 위한 절충안과 같은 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절충하였음에도 그것이 말씀의 가르침에 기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개인에게 기준을 두고 규정을 정한다면 한 개인의 변덕에 따라서 규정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한 개인에 따라서 그 규정이 맞추어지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해야 하겠지만 무질서함이 아니요, 교회의 규정은 서로를 배려하되 덕을 세우며 말씀의 가르침의 토대 위에서 세워지고 있음을 살펴보게 됩니다. 교회의 규정은 말씀에 기초한 올바른 규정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례하지 않으며 덕을 세우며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에서 세워진 규정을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규정을 지킬 때와 규정을 지킬 때 나와 공동체가 더 건강하게 세워지게 됩니다. 교회의 질서가 바로 서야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교회의 질서 가운데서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더 건강하게 세워지기 위해 규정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마지막 셋째로 규정을 지키고 가르쳐야 합니다. 본문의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아멘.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쳤던 것처럼 이들도 성도들이 모이는 곳에서 이 기준들이, 이 규정들이 가르쳐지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함께 규정을 지켜 교회의 질서를 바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자인 바나바와 바울을 그들 가운데로 보낸다고 말을 합니다. 새롭게 세워진 규정들을 가르쳐 교회의 질서를 바로 세우고자 함이었습니다.
교회에서 규정을 세우는 것은 무거운 짐을 지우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리새인과 같이 무수한 규정을 세우고 서로에게 무거운 짐을 지어 그 무거운 짐을 끌고 가고자, 지고 가게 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본문 이십팔 절 말씀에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아멘. 교회는 회의를 통해 세운 규정을 가르치지만 이것은 서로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르고 지고 갈 무거운 짐을 덜기 위함입니다. 깨닫지 못하고 잘못된 짐을 지고 갈 때 그 잘못된 짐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교회의 결정을 존중하여야 하겠고 세운 규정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교회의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 교회는 어떻게 의논해야 합니까? 첫째는 말씀의 가르침을 확인해야 합니다. 교회의 질서는 말씀에 기초합니다. 무엇이 올바른지 말씀의 가르침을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는 올바른 규정을 세워야 합니다. 서로를 배려하며 말씀에 기초한 규정을 세우는 것입니다. 셋째는 규정을 지키고 가르쳐야 합니다. 규정을 지키고 가르칠 때 교회의 질서가 바로 서고 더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초대교회에 있었던 회의 모습 가운데서 교회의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한 회의와 결정의 과정들을 보게 됩니다. 본문은 우리가 교회의 질서를 지키고 가르쳐야 할 이유에 대해서 평안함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질서 가운데 평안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서로를 억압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평안함입니다. 교회의 질서 가운데 평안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